네, 민주당 원내대변인 정호준입니다. 오늘 현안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의사협회가 어제 하루 동안 집단 휴진을 강행했습니다. 우려했던 혼란은 없었다고 하니 그나마 다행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의협은 오늘부터 23일까지 주 5일, 주 40시간 적정 근무 투쟁을 거쳐 24일부터는 전면 파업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2주일 의료 대란을 막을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정부 여당의 진정성 있는 문제 해결 자세가 절실히 요구되는 시점입니다. 특히 정부는 민주노총, 참여연대, 보건의료노조, 인도주의실천의사협의회까지 의료계 파업의 지지의 뜻을 표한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 다시 한번 되새겨봐야 합니다. 해당 단체들이 지지의 뜻을 밝힌 것은 의료영리화 저지라는 대의명분에 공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제 박근혜 대통령은 의료계 파업을 기득권 지키기로 규정하고 강경 대응해 나갈 것임을 밝혔습니다. 그동안 상황 인식에도 한치도 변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의료 영리화는 국민의 건강권과 직결된 의료 공공성을 훼손시킬 수 있는 매우 위험한 발상입니다. 의료산업 논리로 바라보아서는 안 됩니다. 야당과 의료계 그리고 시민단체의 주장을 기득권 지키기로 치부하고 몰아붙이는 것은 더 이상 대화를 거부하겠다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대통령의 전향적인 태도 변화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그리고 새누리당에도 촉구합니다. 어떠한 이유로도 국민의 건강권이 침해되는 일이 발생해서는 안 됩니다. 민주당과 새정치연합이 제안한 의료 공공성 강화와 의료제도 개선을 위한 협의체 구성을 즉각 수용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